신앙 간증 고 김동길 교수.
어머니, 우리 어머니, 우리 어머니는 늦게까지 일하시고 기도하시는 어머니였습니다. 우리 어머니는 삼복더위에 남의 삭바느질을 하시면서도 그때 뭐 선풍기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는데 더운 속에서 문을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 한 줄기를 기다리면서 삭바느질을 하시면서 우리 어머님이 부르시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. 그런 찬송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가 자랐습니다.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시는 어머니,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걱정하지 않으셨어요. 저녁 끼니가 떨어져도 걱정을 안 하셨어요. 주께서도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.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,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.